진짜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내가 귀살대가 돼서 그냥 무한성 한번 갔다 온 느낌이었음, 진짜로. 안녕하세요, 트아. 아, 오늘은 귀칼 덕질데이입니다. 그냥 이 세상 지금 모든 게 지금 귀멸의 칼날이야. 지금 동서남북 어디를 봐도 그냥 모든 사람이 귀멸의 칼날을 보고 있어. 저도 밀릴 순 없겠죠. <laughs> 오늘 귀칼데이니까 아카자 문신이랑 비슷한 옷 입고 왔음. 얼굴 화장도 아카자로 하더라고요. 아, 여기다가 이렇게 문신 이렇게 이렇게 세 줄. <laughs> 근데 구라 안 치고 그럴까 생각을 했다. 근데 좀 너무 오버하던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왔고요. 아, 아카자가 아니라 하쿠지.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하쿠지였네. 맞다 맞다. 죄송. 제가 수요일날 무한성을 보고 왔는데 적당히만 이제 후기를 남겨드리자면은 진짜 진짜 지렸어요. 진짜. 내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거는 무한성 아직 안 본 사람은 무조건 포디엑스로 봐야 돼. 그냥 아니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투디로 보지 마. 진짜 이게 그냥 그냥 달라. 이번에 포디엑스 용산에선 처음 봤는데 포디엑스가 용산이 제일 유명하잖아. 와, 진짜 지리더라. 왜 용산 용산 하는지 알겠고 거기가 진짜 잘 돼 있어. 이제 제가 바보들이랑 같이 갔잖아요. 시간이 한 저녁 열 시 반인가? 저녁 열 시 반 시간으로 끊고 이제 다섯 명이서 갔는데 저녁 늦은 시간인데도 사람이 진짜 존나 많더라고. 거기 백화점 안쪽에 있거든? 한 사 층인가 오 층에 있는데 백화점이 다 어두컴컴하고 닫혀 있었어. 근데 거기 씨지브이 그 귀멸의 칼날 때문에 사람이 북적북적한 거야, 늦은 시간인데도. 그래서 와, 진짜 귀칼 확실히 좀 많이 유행인가 한가 보다. 이제 영화 보러 갈 때 팝콘이랑 나초 안 먹으면 병 걸리는 그런 게 있거든요. 팝콘 안 먹으면 두드러기 남. 영화를 가면은 무조건 팝콘을 먹는 스타일임. 그래서 아, 뭐 포디엑스도 괜찮겠지 하고 팝콘을 들고 갔다, 이렇게 큰 거를. 예, 처음에 이제 팝콘을 먹으면서 광고를 보고 있었어. 근데 이제 포디엑스 시작하기 전에 약간 그 테스트? 테스트 한답시고 막 의자 막 흔들어보고 약간 그런 시간이 있어. 어, 맛보기 체험하는 시간이 있는데 들고 있다가 팝콘 먹다가 갑자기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laughs> 어 잠시 이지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아! 아 이거 팝콘 못 먹겠구나. 아 이거 포디엑스 모르다가 뭘 못 먹겠다. 아 진짜 롤러코스터급이야. 어, 존나 안 들려. 그리고 여기 의자에 여기 손잡이 쪽에 스위치 on off가 있는데 그게 그 water on off야. 그러니까 앞에서 물이 나오는 거야. 앞면에 그냥 물을 냅다 팍 뿌려. 그래가지고 팝콘 먹고 있는데 또 이제 흔들리다가 물이 갑자기 쫙 뿌려지는 거야. 그래서 아니 뭐, 뭐지? 아니 나는 이제 물을 처음 맞아봤거든, 포디엑스에서. 와 진짜 그 광고를 딱 보고 나서 팝콘을 한 입에 우왕 넣어놓고 그냥 내려놨어. 아 포기하자, 이거는 그냥 영화 집중을 위해서 포기하자 하고 이제 내려놨어. 영화가 딱 시작을 했는데 진짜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내가 귀살대가 돼서 그냥 무한성 한번 갔다 온 느낌이었음, 진짜로. 귀살대가 뛰어가면은 의자도 펑펑 펑펑펑펑 흔들려. 내가 진짜 뛰는 것처럼. 그 다음에 칼을 떨궈도 펑 하고 흔들려.
<laughs> 심지어 여기 등받이 있잖아. 등받이에도 뭔가 있어. 이제 귀살대가 만약에 이렇게 바닥에 부딪히잖아? 뭐 벽에 이렇게 부딪힌다던가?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쾅 해. 여기 여기 등받이에서 진짜 내가 여기 부딪히는 것처럼. 어 그래 이러. <laughs> 아 진짜 도수치료 받고 왔어. 아니 도수치료 그 병원을 따로 갈 필요가 없었고. 근데 아니 허리가 아프기보다는 머리 뒤통수가 아프더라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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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니까. 그래가지고 그 옆에 그 여자분 앉아 있었거든요. 옆옆 쪽에. 나중에 가니까 이제 여자분도 이제 머리가 아팠었나 봐. 막 이러, 이러고 있더라고. 뭐 이제 베개 같은 거 하고 이렇게 약간 <laughs> 머리가 하도 아프니까 그러고 있더라고. 근데 이제 영화를 보는데 작화도 봐야 되고 이펙트도 봐야 되잖아요. 봐야 되는데 칼을 막 이렇게 하잖아? 하면은 막 이러니까 영화를 못 보겠는 거야. 그래서 하다가 아 너무 보고 싶은데 자막도 안 보이고 안 그래도 몸 버티는 희마리도 없는데 나중 가서는 집중하려고 목 이렇게 닭처럼 이렇게 고정 고정 상태로 이러고 있어 진짜. <laughs> 그런 좀 살짝의 불편함 정도가 있었는데 근데 그런 걸 보완이 될 정도로 진짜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아 그러니까 레전드임. 어, 작화가 진짜 어마무시했어. 몰입감이 좋아. 아 그러니까 눈을 어디 뗄 수가 없어. 그냥 지루할 틈이 거의 없었어. 그리고 무한성 들어갈 때 있잖아. 떨어지잖아. 거기가 하도 깊다 보니까 떨어지는데 진짜 아 나 진짜 거기 떨어지는 줄 알아. 나 진짜 그냥 아니 그냥 그냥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그냥 그냥 진짜 이러 이러고 그냥 빨려 들어가는 느낌 들었어. 그리고 꽃의 호흡 그 관련된 그 캐릭터가 있거든. 근데 그 캐릭터가 나올 때 여기서 꽃 냄새를 뿌려. 어. 그 다음에 화면에서 눈이나 벚꽃이 내리잖아. 그러면 진짜 거의 극장 극장에서 그냥 눈을 내려. 그러니까 용산이 왜 유명한지 그 이유가 있다니까 진짜로. 아니 근데 탄지로랑 탄지로 아빠랑 눈밭을 이제 따라서 가는 장면이 있는데 기기를 작동을 해야 되잖아. 눈 내리는 기기를. 딱 눈 내리기 전에 쉬 소리가 나는 거야. 중부도 갔거든, 바보들 멤버 중에. 걔가 탄지로 아빠가 청소기 돌리는 줄 알았다고 그러는 거야. 막. 아, 쥐 소리가 나니까 그 눈밭 갈 때 아 존나 웃긴 거야. <laughs> 아 근데 진짜 약간 청소기 소리랑 좀 비슷했어. 뭐 그런 소리가 좀 있긴 했는데 그래도 뭐 몰입이 막 이렇게 엄청 깨질 정도는 아니었고. <clears throat> 제설. <laughs> 그리고 도우마가 진짜 너무 섹시하더라고. 와, 아, 난 도우마가 최애니까 도우마가 제일 잘 보였지. 근데 도우마가 이제 처음 나타날 때 어떻게 했냐면 가만히 이제 보고 있었어. 보고 있다가 도우마가 이제 나오기 직전인 거야.
어, 이래 이지랄하나. 내 옆에 이제 봉춘이랑 날코미가 앉아있었는데 <laughs> 진짜 걔네가 쳐다보더라고. 내가 개호들갑 떨고 있으니까. 아 맞다, 이거 보여줘야 된다. 바보들이랑 또 다같이 기념사진도 찍었거든요. 아주 고마우신 어떤 분이 찍어주셨는데 우리 각자 포즈가 너무 다양함. 다 역동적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아, 이것입니다. 네, 각자 이제 귀멸의 칼날 이제 포즈 잡고 이제 하고 있는 거야. 음, 진짜 불협화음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저렇게 다 같이 사진도 찍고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아, 나중에 무한성 보러 갈 때 포디엑스 재밌으니까 꼭 보고 오시길 바랍니다. 어린이날에 켜주러. 뭐 뭐였지? 이거 이거 이거였나? 이거였나? 이 자세 포즈 뭐였지? 뭐 뭐 뭐 이렇게 하지 않나? 파괴살 박 하카이사츠 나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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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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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켜주러 어린이날에 <laughs> 켜지러 오마이 모 어린이 나라나이까 <laughs> 하카이사츠 라신! <laughs> 진짜 엄청 약해 보인다고? 아내야, 나도 여기 이제 문신하고 딱 이렇게 하면은 그냥 어? 나도 이제 강해 보인다 이 말이야. 素晴らしい提案のしよう。鬼になれ、京次郎。鬼にならないなら殺す。破壊殺ラッシン破壊殺景色。
귀칼 안 본 사람 입장에서 보니까 지하철 일 호선 빌런 같아요, 그냥.
鬼になれ、京次郎。お前も鬼にならないか。
아, 우리 오목독이 탕하라고 선 그어준 거임?
갑니다. 슉, 슉, 슉. 뿅! 쿵.